안녕하세요, 산들바람입니다. 오늘 토요일 지금 친구하고 둘이 올해 지금 오늘 능이버섯이 나와 있는 구황자리를 지금 정찰 산행하러 지금 친구 둘이 지금 만나가지고 지금 가고 있는 중입니다. 오늘 과연 능이를 볼 수 있을란가 모르겠는데 오늘 정찰 잘해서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게끔 열심히 산을 달려보겠습니다.
네.
이따가 산에서 다시 봬요.
네, 기대가 되네요.
지금 능이 구황자리 지금 올라가고 있는 중에 지금 이쁘게 노란 망태버섯이 보이네요. 노란 망태버섯입니다. 아직 이게 올라가지고 아직 벌레들은 없는데 이거는 무너졌고 이것도 지금 망태버섯이 이쁘게 올라왔는데 벌레들이 좀 많습니다. 지금 녹이나 돼가고 있고 <clears throat> 오늘 능이나 보여주려고 모르겠습니다. 한번 구황자리 열심히 지금 올라가고 있는 중에 노란 망태버섯이 이쁘게 보여서 지금 화면에 한번 담아보고 있습니다. 구황자리 올라가서 한번 뵀죠. 그래가지고 지금 산이 이렇게 가파라 가지고 이따가 구황자리에서 뵙겠습니다.
진짜다, 진짜.
지금 능이 구황자리 왔습니다.
여기 능이야, 완전히.
능이야, 능이. 지금 능이 지금 유생을 받습니다.
대박입니다. 오늘 지금 세 번째 산에 와가지고, 요 봐봐요. 터 봐봐요.
이렇게 완전 능이 똑같잖아.
요. 지금 능이, 지금 여기가, 지금 백운산 자락인데 오전에 백운산 갔다가 능이 못 보고 백운산 줄기로 내려와서 오늘 지금 능이 유생을 봤습니다. 이야, 대박입니다. 대박. 올해 능이 못 볼 줄 알았는데 대박입니다. 능이 유생 봤습니다. 능이 유생. 다음 주에 와서 따면은 딱 좋겠습니다. 이제 뭐 나가 딸지 다른 사람이 딸지는 모르겠지만은 올해 지금 첫 능이 꼬타리 봤습니다. 유생입니다. 유생. 대박입니다. 대박. 와, 대박이네요. 지금 흥분이 됩니다. 흥분이 돼. 그동안 지금 계속 능이 정찰 산행만 왔는데 지금 작년에 여기서 땄던 자리에서 지금 자세하게 좀 보고 있는데, 이야, 멋집니다. 멋지게 올라옵니다. 멋지게 올라요, 능이. 봐보세요, 유생들. 여기도 올라오고, 여기도 올라오고, 여기도 올라오고, 여기도 봐보십시오. 대박입니다. 이제 여기도 지금 능이가 시작되군요. 예. 자, 다음 주부터는 능이를 채취해서 백숙을 먹을 수 있겠습니다. 능이야, 고맙다. 보여줘서. 아, 오늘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능이도 보고 산들바람 아껴주시고 구독 많이 눌러주신 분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이 자리를 다시 와서 이대로 있는가 없는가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주 토요일 날, 제가 지금 실시간을 할 수가 없어서 실시간을 못합니다. 다음 주 토요일 날 꼭 와서 채취해 가지고 영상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산들바람 많이 사랑해주셔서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봬요.